산타모니카 명소 중에 하나. 야, 여기 되게 멋있다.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몇 번 가봤는데
행위.
근데 이번에는 좀 오늘은 산타모니카 Beach. 이것도 발음 잘해야 되는데, 예, 오늘은 제가 지금 산타모니카를 좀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LA 오시면 꼭 오셔야 되는 곳 중에 한 곳인데 그 이유가 가깝고 바다가 이렇게 아름다운데 이게 새까매가지고 지금 해가 져가지고 보이지가 않아요. 밤에 또 아름답거든요 여기가. 이제 제 얼굴 그만 보시고 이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무슨 호텔인데
이런 호텔은 가격이 얼마나 하나요?
뭐 더럽게 비싸겠죠?
그렇겠죠. 또 바닷가가 바로 보이고.
네. 제가 이렇게 느끼는 거는 미국은 항상 보면은 전망 좋은 데가 비쌌어. 전망 좋은 데가.
아, view가 좋은 곳들 뭐.
전망 좋은 데가 항상 이렇게 비쌌어. 여기 되게 멋있는데? 이제 그 산타모니카 오시면은 아, 여기 진짜, 아, 여기 산타모니카 명소 중에 하나, 조스 피자. 먹어봤어?
저는 먹어보지 않았습니다.
네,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뭐야 필리 치즈 스테이크 거기 사장님 인터뷰하면서 이런 얘기 하셨는데 동부가 물이 달라가지고 빵이 더 맛있대요. 빵 같은 게 뭐 예를 들어서 그래서 피자 아니면은 뭐 빵 뭐 그런 그 빵이 아무튼 동부가 더 맛있다는데, 그리고 동부 출신들이 또 그 피자에 대한 자부심이 좀 있는데 저 피자가 진짜 그 동부 스타일 그대로 이제 만든다고들 이제 하더라고요.
가격대는 얼마나 하나요?
뭐 슬라이스 하나당 내가 알기로 8불에서 10불? 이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오랜만에 오니까 좀 좋긴 하네요. 변한 것도 많고. 자, 여기가 또 이제 이게 한국으로 따지면 뭐 현대백화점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여기 뭐를 한 번만 이렇게 좀 갔다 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또 아름답거든. 여기 또 아름답거든. 야, 테슬라 매장이 원래 없었는데 내 기억에 옛날에 지금 테슬라 매장도 생겼네. 정도로 그냥
근데 막 이렇게 촬영하면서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쳐다보진 않나요?
난 솔직히 미국 사람들이 쳐다볼 때는 그렇게 신경 안 쓰는데 동양인들이 딱 쳐다볼 때는 그 짧은 순간에 갑자기 막 이 생각 저 생각을 하게 돼요. 막 그 막 한국 사람인가 중국 사람인가 내가 하는 말 알아들었나. 야, 여기 좀, 야, 여기 오래간만에 왔는데 여기 진짜, 아, 역시 보면 벌써 여기 멋있다. 2층만 한 바퀴 돌고 그냥 바로 내려오자. 자, 또 이 세계적인 브랜드 이 쌍둥이 이제 칼 파는 데걸 여기가?
이 브랜드는 뭔가요? 주방용품 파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여기가 유명한 게 칼일걸 아마? 저 이 칼. 야, 씨, 칼들 봐. 칼각이다 진짜 칼이. 무시무시하네. 무기를 그냥 이렇게 쌓아놓고 팔고 있어. 위에서 또 이렇게 한번 또 이제 봐줘야지.
자, 아까 말한 그 아까 우리가 들어온 그 뭐야 몰입니다. 여기가 지금 적당히 사람들이 있어서 참 이쁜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어디냐면 그 쌈모 오시면은 이제 그 인트로 뭐 여기 이제 들어가시면은 좀 이제 뭐 옷매장 이런 거 좀 있고 뭐 음식점 이제 좀 있고. 한국에 뭐 뭐라고 비교해야 되지 이게? 아, 가로수길?
종합 거리 공연하고 있네요, 저기.
어. 얘 이름 뭐지? 트리켈라톱스인가 얘가?
트리케라톱스.
트리켈라톱스인가 얘가? 얘 그리운 사람들도 좀 있겠다.
예전에 파워레인저를 보셨던 분이라면,
예. 뭘 더 좋아했어요? 후레쉬맨 좋아했어요? 파워레인저 좋아했어요? 바이오맨 좋아했어요?
저는 초신성 바이오맨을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울트라맨은 어땠어요?
아, 저는 5명이 나오는 게 좋더라고요.
파워레인저, 후레쉬맨. 아, 여기서 좀 많이 갈리는 것 같아 사람들이.
그리고 또 예전에 스필반이라는 명작이 있었죠.
스필바는 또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맞다. 여기 또 이렇게 거리 공연들을 좀 많이들 좀 하셔. 근데 이건 거리 공연이 아니라 무슨 뭐 가라오케 하고 있는 것 같아. 여기도 나름 옛날 옷을 좀 많이들 샀어. 여기서. 공연이 아니라 그냥 그건가? 노래방 그건가? 야, 근데 여기도 지금 보니까 옛날에 이 길에 카페 이런 게 엄청 엄청 많았었거든?
맞아, 맞아.
근데 지금 다 없어졌네? 아마 그리고 이 애플 스토어가 LA에서 아마 제일 비싼 데 수도 있어요. 여기가 아마
매장 가격이.
어마어마하잖아 여기 보면은. 저 그거 아닌가? 그레이즈 아나토미 그 뭐야.
귀여워. 커피 한 잔 드시겠어요?
커피는 우리 저기 스타벅스 가서 먹죠. 산타모니카 스타벅스죠. 자, 또 음악 장르가 또 바뀌었어요. 아까 저기서는 무슨 완전 미국 노래 불렀는데 지금 얘는 또 이거 어느 나라야 저 노래는 저거.
보사노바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아무리 들어도 나 그 남미 느낌은 안 나는데?
그래요?
자, 또 커피하면 이거 별다방 가서 먹어야죠 우리. 잘 먹을게요 형님.
난 큰 거.
아, 이거 왜 먹냐고? 일단 이게 제일 싸. 또 이건 그냥 얼음에다가 샷 3개 넣은 거예요 이거는.
아,
제일 싸고 제일 강하고 엄청 쓰단 말이야 첫맛이. 어느 나라 노래인지 정말 저거 진짜 그게 안 온다잉. 야, 여기 되게 멋있다. 문이 닫았나봐요 근데. 야, 이거를 이게 파는 거야 이거? 그 쓰레기 봉지 그거잖아 이거 제일 큰 거. 거기다 LA 그거 몇 개 박아놓고 이거 얼마에 파는 거야 설마. 야, 인간적으로 이거 하긴 뭐 세상이 지금 좀 이상하긴 해. 왜 이렇게 공룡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자, 또 이 브랜드 또 뭐 부모님 오셨고 뭐 내가 효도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신발을 여기서 사드려야 돼. 디자인은 솔직히 내 스타일이 아닌데 아버지가 이번에 오셨을 때 내가 저기서 신발 하나 사드렸는데 아버지가 하루 종일 하는 소리가 야 편하다, 야 편하다, 야 진짜 편하다.
기능성에 몰빵한 건가요?
아, 기능성의 끝판왕이라 봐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을 포기하고? 아, 귀엽다.
아니 뭐 이 짧은 거리 그냥 걸어왔는데 누구는 북치고 장구치고 있고 누구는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로 노래 부르고 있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내가. 아, 내가 늙어서 힘든 건가 아니면 지금 여기가 그냥 카오스인 건가. 힘들다. 역시 사각길은 삼각길에 비하면은 조용합니다. 저기도 옛날에 좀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몇 번 가봤는데, 예, 맛은 없어요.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맛은 없어.
그냥 철판 씌워보는 거죠.
그치.
타당탕.
여기가 그 옷 같은 거 명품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막 갖다 팔고 막 그러는데요.
멀티샵 같이?
빈티지 이렇게 써있잖아. 저 한번 갔다 와볼까? 아, 갑자기 그냥 신호 기다리는 게 귀찮아서인지 그냥 아우, 그냥 바다나 보고 갑시다. 그냥 여기 온 김에. 아, 이 산타모니카 밤바다 아무것도 안 보여. 저가 지금 바다긴 바다인데 뭐 바단지 그냥 하늘인지 이게 뭐 구분이 안 가죠. 자, 이게 또 산타모니카 바닷가 오면 이렇게 이 대포 있는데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어우.
행위.
근데 저 무대의 주인공 누구야? 춤추는 아줌마야? 아니면은
바이올린. 어우, 선이 그냥
왜 뭐 선이 아름다워?
뭔가 퍼포먼스에.
아, 진짜로 뻥치고 나는 모르겠다. 뭐 형은 저걸 예술로 그렇게 표현하고 싶다고 말할 수도 있는데 나는 모르겠다 솔직히. 아,
제가 뭐 예술은 모르지만 본인이 저렇게 혼신의 힘을 담아서 하면 그게 예술 아닐까요?
예, 뭐 존경은 합니다. 근데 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시작을 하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그 뭐야, 산타모니카 오면은 그 Pier Street라고 그 바닷가까지 이렇게 다리 같은 거로 쭉 연결해 놓은 다음에 이렇게 뭐 상점 같은 게 있는데, 자, 참고로 여기서 뭐 먹는 건 그렇게 추천을 안 드립니다. 왜냐, 비쌉니다.
맛 없어요. 솔직히.
예, 뭐 가락시장, 노량진 수산물 시장, 그런 데 가서 그런 데가 진짜 최고예요.
아, 그런 데가 최고입니다, 진짜.
피어 버거 뭐 이것도 그렇게 맛있진 않을 거야 아마.
저녁 때도 한번 해보고.
이 사기꾼.
하하, 오락실.
아니 근데 이 사기꾼 1불 넣으면 제가 뭐 우리 미래를 예언해 주는데 이 사기꾼 대놓고 사기꾼 이 두 마리 이거, 어?
아, 들어가 볼까요?
아, 얘 사기꾼 아니구나. 얘는 사기꾼이 아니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 또 우리 옛날 개포동 챔피언 오락실 생각나네 또.
이야,
야, 이거 갤로그가 여기 있네.
아, 추억의 갤러그다, 야.
그래, 나방들. 야, 1불이야 한 판에.
DDR이 있네요. 오늘 정신없어. 자, 내가 아까 왜 여기 3가에 스타벅스를 갔냐? 여기도 이렇게 커피집이 있는데 여기 가격이 다릅니다. 여기는
또 여기 또 비싸겠죠? 아무래도 장소가.
아무튼 여기 안에 들어가면 저기 거의 2배 가격 합니다. 여기는. 이거가 10불이에요. 이거가. 여기 애들 데리고 왔어. 딱 봐도 재미가 없어 보이잖아. 근데 애들이 저거 타고 싶대. 그냥 지갑 그냥 털려 있는 거야 여기서는 그냥. 근데 또 이렇게 오면은 이제 애들 이렇게 기뻐하는데 이거 안 태줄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 이거.
놀이기구 타던 친구들.
아, 슬슬 이제 바다 냄새가 좀 나기 시작하는구나. 네, 뭐 미국 바다 냄새, 네, 한국 바다 냄새랑 그렇게 다를 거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비린내 납니다.
이런 거 설명해 주세요. 미국에서는 낚시를 하기 위해서 무엇을 구입하여야 하며 뭐 이런 것들. 여기서 낚시 함부로 하면 큰일 납니다.
제가 낚시를 안 해가지고 그거 모르겠는데 뭐 아시나요 혹시?
네.
게랑 그 뭐야 랍스타 이런 거 잡으려면 무슨 뭐 그 있어야 된다고 들었는데? 그 라이센스 같은 거?
그 라이센스를 사야 된다라고 알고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그 라이센스가 있어야지 그거 할 수 있다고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뭐 제가 낚시를 안 하니까 저는 해산물보다 저는 고기를 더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근데 그냥 낚시는 해도 될걸 아마?
그러면은 티켓 세게 문다고 알고 있거든요, 저는.
아, 그래요. 아니야, 여기 낚시해도 돼 내가 알기로. 참고 이게 바다인데 보이나 이게? 야, 근데 찍힌다. 카메라에 어느 정도 찍힌다. 저쪽으로 이제 쭉 가면 이제 롱비치 뭐 이런 데 나오고. 저기가 우리가 아까 놀던 데인데 야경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참 LA라는 곳 살기가 좋은 곳 같아요. 나가면 산 있고 조금 더 나가면 바다 있고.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돈이 많다면은 살기 참 좋은 곳이죠.
그치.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이렇게 보니까 좀 이쁘기도 한데 인당 40불, 두당 40불. 7살 미만은 20불인데 뭐 이거 보시는 분 중에 7살 미만이 몇 분이나 계시겠어. 근데 이번에는 좀 이번엔 좀
Lights, camera, action, I'm flashing, lyrical blasting like a Tech 9, won't cash in the check written out by the devil. Urban rebel won't settle for a picket line. I'm marching with a sign for freedom. Poor people, I lead them to a righteous rebirth. Take care of Mother Earth, is it a curse or a gift? I'm a soldier.
솔직히 말해서 저것도 한국에 비하면 난 멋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진짜 이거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들 모르고 있는데 그쪽 분야에 있는 사람들만 좀 아는 그런 건데, 어떻게 보면은 비보이 같은 거 한국이 거의 세계 수준일까?
요즘에는 조금 그런 걸로 알고 있어.
밀렸나? 한때는 비보이 하면은 한국이 1등이었어. 나 여기서 그런 애도 만났어 옛날에. 한국을 되게 막 갈지 되게 고민을 하고 있는 애인 거야. 그러니까 왜 그러냐니까 자기가 춤을 추려면 한국을 가서 배워야 된대. 걔가 했나 그랬어. 진짜 춤꾼들이 한국에 다 모여있다고. 그래서 그런지 방금 저거는 딱 봐도 그렇게 뭐 좀 멋있다 이건 와닿지는 않았어 솔직히.